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어민이 매일 쓰는 생활 영어 표현을 열 개 준비했습니다. 이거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쉬운 말들을 계속해서 바꾸다 보면 아, 영어 문장은 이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 이런 상황에 쓸 수 있고 이런 멜로디로 말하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몸으로 기억하게 될 겁니다. 제가 그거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요. 저 내일 여행 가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말을 영어로 바꿔볼게요. 영어로 하면 I'm going on a trip tomorrow 이렇게 됩니다. 딱 봤을 때 어, 저 내일 여행 가요? 어, 뭐부터 시작해야 되지? 시작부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주어 동사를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누가 무엇을 했는지 이것부터 한번 얘기해 보는 거죠. 여기서는 저 여행 가요 라고 하고 있죠. 일단 주어는 I가 됩니다. 내 이야기를 하고 있죠. 내 이야기라면 I, I. 자, 그 상태에서 여행을 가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행 가다, 이건 한 글자가 아니라 go on a trip. 이렇게 한 덩어리로 활용되는 것들은요. 한 번에 외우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Go on a trip. 한 번 더요. Go on a trip. 여기서 그냥 I go on a trip이 아니라 I'm going on a trip. 이렇게 형태를 바꿔볼게요. 이거는 여행을 가다가 아니고 앞으로 가요. 이렇게 확실하게 정해진 미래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통 여행 가기 전에 표도 사놓고 다 이렇게 정해놓잖아요. 이렇게 확실히 정해진 이런 미래를 I go가 아니라 I'm going on a trip. 이렇게 형태를 바꿀 수가 있는 거죠. 뒤에는 내일이라는 시간 표현 tomorrow 이거를 붙여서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I'm going on a trip tomorrow. 저 내일 여행 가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나중에 tomorrow 이것만 바꿔서 next weekend, 다음 주말에 갑니다. 혹은 next month, 다음 달에 여행 가요. 이렇게 여행 가는 사실을 신나게 자랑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영어로 전체 문장 해볼게요. I'm going on a trip tomorrow. 한 번 더요. I'm going on a trip tomorrow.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타이어 펑크 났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가 펑크 났다. 이건 어떻게 말하면 되지? 자, 이럴 때 영어로는요.
I have a flat tire. 네, 주인공을 타이어로 두셔도 괜찮겠지만 나를 주인공으로 두면서 I have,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a flat tire. 이 flat tire 하면 펑크난 타이어를 얘기합니다. 어, 펑크, 이게 영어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콩글리시에 가깝고요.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표현은 flat tire 이거입니다. 그래서 I have a flat tire. 저는 펑크난 타이어를 가지고 있다. 펑크가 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문장이 구성될 수 있구나. 이렇게 계속해서 만나보고 얘기해보고 습관이 돼야 됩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I have a flat tire. 한 번 더요. I have a flat tire. 앞으로 타이어가 펑크 났다면 이 문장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세 번째는요. 매너가 없으시네요. 굉장히 무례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에게 이런 말을 전해주시면 돼요. You have no manners. 그냥 매너가 아니라 manners. 이렇게 앞에 z, s까지 붙여줘야지 우리가 아는 그 매너가 됩니다. 그래서 no manners. 당신은 가지고 있는데 하나도 없다. 네, 그냥 don't have가 아니라 have no라고 하면 진짜 하나도 없다는 거를 강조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I don't have money. 이것보다 I have no money. 돈 하나도 없어요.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너는 매너가 하나도 없어. 무례하다. 매너가 없다. You have no manners. 한 번 더 해볼까요? You have no manners. 이렇게 톡 쏘듯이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주어를 바꿔서 철수 has no manners. 어, 철수 씨요, 매너가 없더라고요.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가지고 있는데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아. 뭔가가 없다는 거를 강조할 때는 have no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너 매너 없어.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You have no manners. 그렇죠? 네 번째는요. 여기 제 명함입니다 라고 명함을 내밀면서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가까이 이렇게 뭔가를 건네면서 할 수 있는 말은요. Here is my business card. Here is를 줄여서 here's, here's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네, 그래서 뭐 편하게 얘기하면 here is라고 하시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뭐뭐 있습니다 라고 가까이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이 주머니나 어디 가방 같은 거에서 꺼내잖아요. 이럴 때 here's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죠. 그리고 명함은 영어로 business card, Business card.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여기 제 명함 있습니다. Here's my business card. 한 번 더요. Here's my business card. 여기 제 펜 있어요. Here's my pen. 여기 저 핸드폰 있어요. Here's my cell phone. 여기 제 책이 있어요. Here's my book. 오, 단어 아는 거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말씀해 보시는 것도 재밌게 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새로운 문장 살짝씩 바꾸다가 내가 원하는 어떤 문장이든지 얘기할 수 있겠죠. 이걸 한 발자국씩 천천히 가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요. 저는 그를 직접 봤어요 라고 하고 있죠. 티비로 보일 수도 있고요. 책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정말 내 두 눈으로 이렇게 본 경우에는 영어로 I saw him in person. 직접 내 두 눈으로 실물을 봤다라고 하면 in person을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In person, 직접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I saw him. 나 걔를 봤어. 보다라는 건 see인데요. 이거를 과거형으로 바꾸면 saw. 뭐 십 분 전이든 한 시간 전이든 하루 전이든 예전 이야기를 한다면 과거형을 써주시면 됩니다. I saw him. 저는 그를 봤습니다. 어떻게요? In person. 직접 봤어요 라고 하고 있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saw him in person. 한 번 더요. I saw him in person. 그렇죠? 여섯 번째입니다. 놀랐잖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내가 깜짝 놀랐다. 그러면 아, 놀랬잖아. You scared me. 이것도 주어부터 보면요. 어떤 감정을 얘기하고 있죠? 네가 you 놀래켰어. Scared 나를 me 이렇게 되는 거죠. Scare 하면 놀래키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 네, 원래 이런 의미인데요. 이걸 과거 형태로 바꾸면 scared 이렇게 되는 거죠. You scared me. 네가 놀라게 했어 나를. 이거를 좀 더 자연스럽게 말하면 야, 놀랬잖아. 너 나를 놀래켰어. 이렇게 되는 거죠. You scared me. 한 번 더 해볼까요? You scared me. 아주 긍정적으로 놀랐기보다는 그러니까 겁먹은 어 약간 이런 상태에 놀란 거를 scare로 말할 수 있어요. You scared me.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위에서 귀신 인형이 뚝 떨어졌습니다. 어, 뭐야? You scared me. 한 번 더요. You scared me. 그렇죠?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세 시에 자러 갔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니? 아, 저 세 시에 자러 갔거든요. 네, 그러면 당연히 피곤할 수밖에 없겠죠? 영어로 해볼게요. I went to bed at thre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나는 자러 갔다. I went to bed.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요. 자러 가다라고 하면 go to bed. 이걸 덩어리 형태로 외워주시면 되고요. Go to bed에서 과거로 바뀌면 go가 went 이렇게 바뀌어요. I went to bed. 저는 자러 갔습니다. 주어 동사로 일단 내가 뭘 했는지부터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 의미를 전달하는 거죠. 여기서는 세 시에라고 콕 집어서 얘기하니까 at three. 보통 뭐 한 시, 두 시, 세 시 이렇게 콕 집을 때는요. at이 잘 어울립니다. at은 점을 콕 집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at three, 세 시에 자러 갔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세 시에 자러 갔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I went to bed at three. 한 번 더요. I went to bed at three. Good job. 좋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요. 저 감기 걸렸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영어로 해볼까요? I have a cold. Have a cold. 감기에 걸린 상태를 말해요. I have a cold는 저 감기 걸렸어요. 감기 걸린 상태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만약 걸렸다는 동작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다면 have a cold가 아니라 catch a cold. Catch a cold. 이 표현이 조금 더 잘 어울려요. 근데 지금은 <coughs> 아우, 저 감기 걸렸어요. 이 느낌은 I have a cold. 이게 좀 더 잘 어울리는 거죠. 이 have 동사 정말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 무언가 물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도 사용하지만 뭐 여기서는 뭐 감기라는 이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I have a cold 혹은 열이 나요. I have a fever 혹은 두통이 납니다. I have a headache. 이런 식으로 질병을 가지고 있다라고 사용하기도 하고요. 혹은 I have long hair. 저는 긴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신체적 특징도 되고요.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걸 지금 막 공부하듯이 하나씩 적으면서 외우면 금방 까먹겠죠? 그냥 매일같이 문장들을 만나면서 아, 이런 의미도 있구나. 또 시간 지나면 또 만나게 되거든요. 그때 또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고 이렇게 많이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 딱 보는 순간 아, 맞다. 내가 저 표현 알지? I have a cold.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점점 계속해서 쌓고 쌓고 이렇게 내가 아는 것들을 늘려가 보세요. 아홉 번째는요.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왜 이렇게 안 먹어? 어, 밥을 남겼네 라고 하면 이 표현 딱 외웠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I'm on a diet. Be on a diet. 이렇게 한 번에 다이어트 하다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 하는 거니까 I'm on a diet. 한 번 더 해볼까요? I'm on a diet. 어, 나 지금 다이어트 안 하는데? 그렇다고 이 표현을 쓸모없는 건 아닙니다. 어, 내 친구를 말할 수 있잖아요. 그는 다이어트 중이에요. 이렇게 하면 He's on a diet. 그녀는 다이어트 중이에요. She's on a diet. 그래서 여러분 친구, 어, 남자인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막 잘 안 먹고 있어요. 쟤 왜 이렇게 안 먹어? 라고 하면 여러분이 대신 설명해 줄 수도 있겠죠. 어, 얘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He's on a diet. 이분이 여자라면 She's on a diet. 그렇죠. 내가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이 하는 것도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으니까 이 표현 하나 외워주시고 살짝씩 바꿔가면서 써보세요. 그리고 열 번째입니다. 어, 나이보다 젊어 보이세요. 칭찬 표현은요, 아무리 많이 외우고 아무리 많이 써도 절대 지나침이 없습니다. 그냥 와, 좋아 보여요, 예뻐요 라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조금 더 다양한 칭찬을 하고 싶다면 이 표현에 주목해 주세요. You look younger than your age. Look, 뭐뭐에 보이다입니다. 그래서 you look good 하면 좋아 보여요. You look pretty. 예뻐 보이시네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심화되게 younger, 더 어려 보인다. young이 어린이고요. younger 하면 더 어린이죠. 그래서 you look younger. 어, 더 어려 보이세요. 뭐보다요? Than your age. 뭔가를 비교하기 위해서 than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your age, 당신 나이, 이거랑 비교하고 있네요. 어? 서른다섯 살이요? 아, 그것보다 어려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나이랑 비교해서 어려 보인다는 말은 you look younger than your age. 이렇게 꼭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의 기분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You look younger than your age. 한 번 더요. You look younger than your age. 나이보다 젊어 보이시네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마지막 퀴즈는요, 방금 했던 표현입니다. 나이보다 젊어 보이세요. 이렇게 두 번, 세 번 얘기하고 지나쳤지만 이게 어, 딱 보는 순간 잘 안 떠오르지 않나요? 이 과정을 겪으면 훨씬 더 오래 외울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뭐더라? 그 다음 얘기해보고, 아, 뭐더라? 얘기해보고 이 과정을 한번 거쳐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뭐 헷갈리시는 분들은요, 다른 분들 댓글 보거나 아니면 다시 돌려서 보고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직접 한번 써본다는 게 중요한 거죠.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어, 댓글에 어, 얼굴을 언제 보여주시나요? 라는 네, 그런 댓글을 봤는데 제가 최근에 어, 요, 이게 카메라가 살짝 네, 상태가 이상해서 지금 수리를 맡겼는데 카메라가 다시 오면 제가 얼굴이 보이는 영상도 같이 넣어서 좀 더 즐겁게 <laughs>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같이 병행하면서 하면 더 뭔가 공감하면서 네, 수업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잠시 동안만 네, 얼굴 없이 이렇게 음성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